Santa, tell me if he really cares.
했어?
자, 투톤 이번에 신입생으로 뽑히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고요.
네.
분위기가 너무 great하네요.
투톤 선배들 어떤가요?
너무 너무 착하고 다들 이쁘고 cutie하고 깜찍하고 너무 좋습니다.
완벽하네요. 이번에 투톤 신입생으로 뽑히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정말 영광입니다. 좋아요.
네. 선배들 어때요? 투톤 선배들.
좋아요.
아, 예. 이번 연도에 투톤으로 뽑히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예쁜 언니들과 예쁜 춤을 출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완벽하네요.
그쵸?
저희 선배들 어때요?
착해요.
자르죠. 자, 이번에 투톤으로 들어오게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좋아요.
네. 선배들은 어떤가요?
좋아요.